이거는 그래도 좀 나오긴 했는데 이건 정말 우리만의 판.
음. 아, 이거 이거 하면은 우리 독자분들 몰라요.
음. 아, 네네네.
네, 뭐가 뭐는 시집은 좀 고른 언론사들이 있었다.
방금 진은영 시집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유일무이.
어. 헤어질 결심 각본은 우리만, 나윤석 기자만.
음, 우리만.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그냥 다 같이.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희 지난번 북리뷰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왜 또 만난 거죠?
글쎄요.
오랜만에 원래 해야 되는데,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되게 금방 만난 것 같은데 아시잖아요.
네, 몰라요. 몰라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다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의욕이 없어. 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의 책을 선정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책들 중에서 열 권을 뽑았잖아요.
네.
오늘 그 얘기를 해보려고 모인 거 아닌가요?
어, 어, 그랬죠.
음. 음.
<laughs> 몰라요. 몰라요. 갔어요. 맞아요.
뽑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난 되게 잘 뽑았다 이런 생각했는데.
음, 그 잘 뽑았다라는 거 뭐예요? 기준이?
그러니까 이제 그게
타사에서 뽑은 올해의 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가 이 기사가 나갔을 시점에는 타사 중에서 올해의 책을 한 곳은 한 매체밖에 없었고, 우리 기사가 나간 다음에 한 서너 군데 이제 나왔는데, 뭐 타사랑 비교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단순히 책의 완성도만 따지는 게 아니라 좀 화제가 됐거나 출판 트렌드에 어떤 영향을 미쳤거나 그런 걸 위주로 우리가 좀 뽑은 것 같은데, 딱 뽑고 나니까 당연히 그런 기준에도 부합하지만 조금 대중들과 친화적인 책들이 많이 골라져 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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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게 저는 좋은 리스트인 것 같은?
음. 어. <laughs> 엄청 장황하게 얘기했어.
<laughs> 음,
어떤 책들이 있었는지 그냥 한눈에 좀 보면 이렇게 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권. 두 권은 못 찾았습니다. <laughs> 김현주 작가의 이토록 평범한 미래하고 진은영 시인의 시집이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음, 음.
다 있으면 딱 너무 좋은데.
나는 오래된 거리처럼 사랑하고.
너를 사랑하고. 진은영 시인의 십 년 만에 시집이죠.
음,
물론 이제 십 년 만에 시집이 나온다 그래서 워낙에 진은영 시인의 팬분들이나 시 독자분들, 문학 독자분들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 항상 나오면은 잘 팔리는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은 시인분들이 계세요. 사실 진은영 시인 했을 때 우리가 아주 폭넓은 독자층을 갖고 있다고 하기는 어렵거든요.
음.
근데 이 시가 베스트로 쭉 올라갔고 저는 제목도 되게 한몫했다고 보는데요. 나는 오래된 거리처럼 너를 사랑하고, 뭔가 아련하고 연애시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러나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세월호를 이야기하는 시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보았던 우리의 무수한 일상 속에서의 어떤 죽음들, 상실, 또 소외된 자들을 향한 어떤 환대, 이런 것들이 사랑으로 들어가 있는 시들이어서 어쨌든 굉장히 <laughs> 많이 팔려갖고 굉장히 조용하던 문학시장의 돌풍이었던 시집이, 오, 시집이 이렇게 팔릴 수도 있네?
네, 그러니까 너를 사랑하고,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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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그렇게 십몇 년 만에 나온 시가.
독자들이 벼려왔구나.
그치?
음, 시집 나오기만 해라. 내가 사겠다.
그랬을까? <laughs> 그래서 주목해 볼 만한 현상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올해의 책에 진은영 선생님의 시집을 넣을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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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일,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번호를 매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진 촬영도 그렇고 이 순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생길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도 어떤 조금 의도가 우리 들어간, 일 번이 지금 진은영 시집이고 이 번이 헤어질 결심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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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쵸.
아까 말했던 네네 네네 그러니까 예.
올해의 책에서는 잘 고르지 않는 분야의 책들인 거죠.
이거는 그래도 좀 나오긴 했는데 이건 정말 우리만 한 음.
음. 아, 이거, 이거 하면은 우리 독자분들 몰라요.
아, 네네네.
네, 뭐가, 뭐는?
방금 진은영 시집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유일무이.
시집은 좀 고른 언론사들이 있었다. 어. 헤어질 결심 각본은 우리만.
음, 우리만. 음.
이게 문화 현상이었잖아요. 이 대사를 막 사람들이 패러디도 했고 나윤석 기자처럼 연기도 해보고 댓글에서 사람들이 이거 갖고 언어 유희?
그니까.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그니까.
이런 거를 즐기는데 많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올해의 책이라고 할 수 있다 하다라고 이제 문화일보 북리뷰팀은 확신을
예. 네. 뽑을 만하다. 음, 음. 근데 기사에 썼지만 영화관에서 스크린이 지나가잖아요.
음. 음.
돌려서 볼 수 없잖아요, 넷플릭스처럼.
음.
근데 이걸 쫙 책으로 보니까 놓쳤던 어떤 말들을 이렇게 가슴에 콕 박히니까 이걸 대본집으로 보니까 박찬욱과 정석영이 쓴 대사에 이미 이 영화를 말에 대한 탐구로 생각하고 접근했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어떤 대사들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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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하나의 어떤 문학 텍스트로 대본집이 소비될 수 있구나 라는 걸 좀 증명한 게 아닌가.
음. 음. 그쵸.
네.
근데 이 헤어질 결심 같은 경우는 이미 영화를 보면서도 언어유희가 있다라는 거가 마침내에서부터 시작하고 서래에게 뭔가를 설명해줘야 되는데 고경표 배우에게 중국인이니까 말을 잘 설명해주라고 하는 장면도 나오고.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국인이라는 설정 자체가 이미 어떤 말에 대한 영화로 시작하는 어떤 설정.
음, 음, 그죠. 네, 뭐라고 해야 되나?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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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각본을 꼭 보아야만 하는, 보고 싶게 만드는.
왜냐하면 영화관에서 열 번 넘게 보지 않는 이상 모든 대사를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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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치면서 볼 수도 없고 지나가 버리니까. 근데 이거는 막 이렇게 접기도 하고 줄도 이렇게 치고 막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삭제된 장면도 여기 있고, 물론, 물론 그렇고, 그 다음에 삭제 안 된 장면인데 순서가 좀 다른 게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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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배치가.
그래서 충분히 이 독특하고 흥미로웠던 현상 중에 하나였다.
네. 음, 음. 맞습니다.
영화와 함께 각본이 이렇게 팔리는.
네. 네. 이 책도 생각보다 많은 회사에서, 사실 이게 저희가 북리뷰 했을 때는 북리뷰를 톱으로 이 책을 쓴 회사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네. 음.
생각보다 더 많이 이제 점점 화제가 되면서 연말 됐을 때 이 책을 올해의 책으로 여러 매체에서 선정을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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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 별것 아닌 얘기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울렸나 잘 모르겠네요.
음. 음. 그걸 지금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때 이제 음,
<laughs> 에이치마트에서 울다는 요리를 매개로 엄마에 대한 추억과 정체성을 되새기는 성장 에세이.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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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세이인데 말이죠. 지금 영화 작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헐리우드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이건 소설도 아닌데 에세이도 막 할리우드가 주목하는 스토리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출판 시장으로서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내용으로서는 이걸 일로 봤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울진 않았어요, 표면적으로.
그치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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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가슴으로 내가 울고 있었고, 어, 가슴으로 울고 있었고, 내가 일로가 아니라 그냥 혼자 집에서 한 이, 삼 일 동안 뒹굴뒹굴 하면서 봤으면 울었을 것 같아요.
어, 가슴 울었어? 음. 음.
예, 보면
아, 너무 조건이 되게 많다. 일로 아니고 집에서 이, 삼 일 동안 뒹굴뒹굴 하면서 봐야 돼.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또 버락 오바마.
내가 추천하셨고, 이걸 보면 누구나 자기 엄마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 너무 많은 엄마들이 자식한테 맛있는 걸 먹이려고 애쓰잖아요.
어, 음.
그걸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고, 결국 산다는 게 먹고 사는 일이라는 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네, 그런 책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측면도 있고 한국인 이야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음, 네네,
물론 미국 국적이지만 한국계 미국인이 쓴 스토리고 이민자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정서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되게 미국의 어떤 크리에이티브 집단들에서 되게 주목하고 있는 것들이 요즘에 한국계들의 이야기들이 많다.
음, 그러니까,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그런 이민자로서의 정체성 때문에 저자가 어렸을 때는 엄마랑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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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떠나보내고 나서야 더 엄마를 이해하게 되는 과정들이 적혀 있는데, 부모를 못마땅해 하는 자식의 마음과 자식을 걱정하는 부모 마음은 좀 다르잖아요.
음. 그쵸. 어.
그러니까 이 사이가 안 좋을 때조차도 자식은 그냥 부모를 아 짜증나 막 이럴 뿐이지만, 엄마는 계속 떨어져 사는 자식한테 먹을 걸 보내주고 한, 한 트렁크 가득 막 보내주고 이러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객지 생활 오래 했던 제 입장에서는 그런 개인적인 이야기.
음, 음. 거기에 하나를 더 붙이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엄마하고 싸우고 사이가 안 좋은 그 기간에도 저희 엄마가 저 새벽에 출근할 때 꼭 일어나세요.
음, 음, 음. 자식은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자식은 부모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 뿐이지 되돌려줄 수는 없구나.
음, 음, 음. 실천하지 않아.
음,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 하, 참 그러네요.
씁쓸하네.
씁쓸하네요, 갑자기. 근데 가녀장의 시대는 이걸 시월엔가, 어, 시월엔가 이슬아 작가를 만나서 인터뷰를 했었고 그걸 북리뷰에 실었기 때문에 시월 북리뷰 우리가 영상 찍을 때 가녀장의 시대가 등장할 수밖에 없었죠.
바로 전에. 음.
그리고 다시 올해 책의 열 권에 이 가녀장의 시대를 꼽았다.
우리 후보가 되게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하얼빈도 있었고, 또 아버지의 방일지도 있었고.
네, 아버지의 방일지. 또 많은 다른 신문사에서도 가녀장의 시대를 올해의 책으로 꼽은 곳들이 좀 있었고, 새로움의 측면과 시대의 변화상 같은 걸 읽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꼽을 수 있었다.
네. 음, 음,
그리고 물론 잘 팔리기도 했고요. 그만큼 대중들의 선택을 받았고, 이미 이 작가가 갖고 있는 시대의 아이콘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음,
일간 이슬아라고 수필 한 편씩 보내줄 테니까 돈을 내라고 하는 연재 시스템, 이런 것들을 시작을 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음.
그런 작가가 이번에는 어, 첫 소설을 쓴 거죠.
소설을. 음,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미 가녀장이 뭐냐라고 하면서 뭐 가자장은 어떠냐 막 이런 이야기도 <laughs> 반응은 네, 봤어요.
음, 음. 별로 반응이 뜨겁지 않았던. 이영 씨 그 봤어요? 가자장은 안 돼요, 뭐 이러면서.
네.
네.
<laughs> 또 마침 노벨문학상을 받았던 아니 에르노처럼 거의 자신의 경험들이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그런 소설이라는 측면, 개인의 경험이 들어가 있지만 그게 어떤 사회적인 것들을 이야기해주는 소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으로 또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근데 사실 되게 이 소설은 따뜻하게 끝나서 가족 이야기고, 그래서 제목이 주는 것이나 시작이나 이 안에 쓰이는 단어나 문장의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도발적이고 흥미롭지만 결말은 사실 굉장히 온순하고 따뜻하게 끝났기 때문에 새로워진 질서 안에서 아웅다웅하면서 또 다른 방향을 향해서 새로운 방식을 찾아나가는 새 가족의 그냥 가족 서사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다음에 언젠가 쓸 소설이 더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음.
어떨지.
그쵸.
왜냐하면 그런 방금 말씀하신 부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그 도발적인 뭔가 뒤집어 엎어보겠다는 그런 시선을 끝까지 밀고 나가지 않았다고 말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작가는 어떤 작가 의도가 있었겠지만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쓴 소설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작품 세계를 펼치려고 하는지 조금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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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러니까. 네네. 그쵸. 그 다음이 기대가 되는, 네.
네.
첫 번째 소설로서는 아주 잘 쓰고 성공적이었다. 시장에서의 반응도 뜨겁고.
그러니까 어떤 컨셉을 굉장히 강렬하게 잡고 그것을 재밌는 이야기로 포장할 수 있는 재능이 충분히 하다는 거를 입증한 기대되는 그런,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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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자는 흑인 여성이고요. 미국 언론 사상 네, 최초로 퓰리처상을 받은 흑인 여성.
그 퓰리처상을 받은 음.
이 저자가 미국 사회에서 백인이 아닌 사람들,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어떤 인종차별들, 그런 것에 대해서 그 뿌리, 근원을 찾아서 분석한 책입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흑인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 언론이 그렇게 많이 주목한 이유가
음. 미국식 카스트라는 것은 이제 피부색을 보고 바로 판단되는 그런 면에서 뭐 우리도 예외일 수는 없는 거고, 피부색에.
한 번은 불러보았다.
예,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이거 제가 해외여행을 다녀봐도 그렇고 어떤 일에 맞닥뜨렸을 때 내가 어찌 해볼 수 없는 거 가지고서 나를 열등한 존재로 어디서 여기는 걸 느꼈을 때 사람 너무 무기력함을 느끼거든요.
네.
여자라는 이유로. 또 내가 키가 작잖아요. <laughs> 키가 작아서 어쩔 수 없는 것.
좀 늘리세요, 이렇게.
<laughs> 이 사람이 어디서 태어났든 자랐든 뭐 얼마나 공부를 했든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눈에 보이는 피부색으로 바로 판단이 되어버리는 계급이라는 것은. 그래서 거기서 아시아계 미국인들도 예외일 수가 없는 거고요. 미국 사회 내에서 또 번지고 있는 코로나 이후에 그 아시아계에 대한 혐오 같은 것들, 그런 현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침 그 시기와 좀 맞물려 갖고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주목해 볼 수 있었고, 지금의 미국 사회를 바라볼 때 어떤 시선 같은 걸 주는 것 같아요.
음. 부제가 좋네. 가장 민주적인 나라의 위선적 신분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미국 공공도서관에서 가장 많이 빌려본 논픽션에 꼽혔다고 하네요.
음, 미-, 미국에서.
네네.
음. 이걸 이제 같이 하려고 하는데, 이제 올해 이제 트렌드 중에 하나가 다정함에 대한 과학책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시작이 작년에 쓰신, 음, 처음에 딱 받아들였을 때는 엄청 막 말랑말랑하고 읽기 편한 에세이라고 생각했는데 좀 과학책이어서 약간 쉽진 않았다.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어. 맞아요. 진짜? 어, 내가 썼어요? 쓴 거 아니야?
선배, 선배.
진짜?
예, 이따 검색해 볼게요.
네.
예, 하여튼 그런데 근데 어쨌든 그 책이 적자가 생존하는 게 아니라 다정한 친화력을 갖춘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걸 얘기한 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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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작년에 되게 화제가 되고 많이 팔리고 하면서 올해 약간 그 비슷한 류의 과학책들이 되게 많이 나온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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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세 권도 그런 어떤 범주에 넣을 수 있을 만한 책이거든요.
음.
이거는 어떤 우정의 과학, 대한 거고, 이거는 이 생물을 사랑했던 어떤 소년이 과격한 우생학자로 변해갔던 스토리를 짚은 책인데 약간 감성적인 문체로 사랑과 상실의 테마를 얘기하는 과학책.
음. 어. 음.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소개했던 공감의 반경인데, 무조건 우리 공감이 지금 부족한 게 아니라 어떤 공감은 분열을 부른다.
네. 음. 음.
화합을 위한 공감을 해야 되고, 화합을 위한 공감을 위해서는 직관은 끄고 이성을 켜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건데, 옛날에는 이제 출판계에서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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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과학책이 사십 대, 오십 대 남성 독자가 많았는데 그 다정한 것이 살아남다 이후에 이제 따뜻한 과학책이라는 컨셉을 내세운 책들이 많아지면서 조금 더 젊은 여성 독자들의 구매 비중이 늘어났고, 이 출판 시장의 핵심 소비층이잖아요.
아. 어. 음. 음. 음.
그 삼공사공 여성이. 그러면서 이게 조금 이 과학책의 저, 저변이 넓어졌다는 의미도 있는.
음.
그리고 당연히 이 다정함과 우정과 협력과 연대를 강조하는 책들은 또 시대적인 요구이기도 한 것 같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싸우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음. 음.
이 우정과 공감 이런 걸 강조하는 책들이 많이 나온다는 게.
음. 김연수 작가 구 년 만에 나온 소설집이에요.
이토록 평범한 미래.
네. 제목도 이토록 평 <laughs> 발음도 안 돼.
음, 음.
이토록 평범한 미래. 제가 이거를 올해 책에 넣으면서 썼던 거에는 사실 이제 우리가 한 해를 <laughs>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로 넘어가는 또 미래가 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미래를 맞이하면서 읽으면 좋을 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물론 베스트셀러에도 오르고 문학시장에서 주목했던 굵직한 그 남성 작가 중에 한 명이었고, 나오자마자 또 반응도 좋았고.
제목 의미를 좀 설명해 주세요.
제목의 의미는 어렵습니다.
음.
<laughs>
왜냐하면 이게 보통 단편집, 한국 단편집들이 작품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소설 중에 표제작을 하나 골라서 그걸 제목으로 내세우고 나머지가 쭉 이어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크게 연관 없다 이렇게 느껴지는 책들도 많은데, 왜냐면 단편집이니까 뭐 꼭 연결돼야 되는 건 아니고.
네. 어, 네.
근데 이 책은 정말 그 작품들이 다 이 제목 안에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음.
그래서 여쭤봅니다.
네. 어, 지금 다 설명하셨네요.
아니요, 근데 어떤 뜻인지. 어떤 뜻?
<laughs> 김연수 작가가 작가의 말에도 썼지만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미래를 상상하는 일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되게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낙관적인 <laughs> 태도에 대한, 마음과 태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쵸?
음, 음, 네. 아니, 맞, 맞죠. 그 평범한 미래를 생각한다면 지금 어째 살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 음. 그쵸.
음.
쓰는 것에 대한 이야기, 소설가로서 또 이 쓴다라는 거는 작가에게는 하루하루의 어떤 삶이지만 우리도 나의 삶을 이야기로 계속 쓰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연결되지 않나 해서 소설집 안에 있는 또 이 표제작이 된 이토록 평범한 미래에 인상 깊었던 문장을 제가 리뷰를 쓸 때 앞에 뺐었는데요.
네. 음, 음,
이게 전체 이 소설집을 관통하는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과거는 자신이 이미 겪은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데 미래는 가능성만으로 존재할 뿐이라 조금도 상상할 수 없다는 것. 그런 생각에 인간의 비극이 깃들지요.
음.
그래서 <laughs> 감흥이 없어.
아, 여기 좋은 문장이 있네요. 인간의 시간 유한하면서 무한하다.
뭐라고?
그러니까 무한한 거는 왜 뭐 상상하기 때문에 그런 건가?
그러니까 여기 여덟 편의 소설이 담겨 있는데 이 소설 속의 이야기들의 인물들은 사실은 비극, 종말이라 불릴 만한 어떤 상황들에 처했거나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어쨌든 지금도 계속 살잖아요. 육체는 유한해도 이야기가 남기 때문에 무한한 존재로서 우리가 남는 것이다 라는 미래를 기억하며 시간을 상상하며 우리가 이렇게 단선적으로 흐르고 있는 이 시간의 흐름, 이게 다가 아님을, 삶이라는 것이 그걸 좀 기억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그래서 긍정적이 될 수 있고 낙관적이 될 수 있다. 종말 같은 것이 오더라도 지금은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 라는 게 약간 작가가 하고 싶은 이야기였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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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김연수 작가가 그 한동안 소설을 쓰지 못했었는데 이거를 쓰게 되시, 비로소 마음이 편해졌다. 어떤 삶의 경위 같은 것을 알게 됐다라고 하는 작가의 말조차 굉장히 편안하고 낙관적이고 뭔가를 감내해서 지나온 사람이 할 수 있는 듯한 이야기들을 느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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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 한 권, 아, 저는 책을 다 갖고 왔어요. 그래도 보통 일베들의 시대. 일베가 언제 사이트가 좀 쪼그라들었는지 아세요?
음. 어, 몰라요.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 탄핵 이후에 좀 규모도 줄고 유저들도 많이 빠져나가고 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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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왜 갑자기 일베냐? 제목 보통 일베들의 시대잖아요. 일베 바깥에 일베들이 많다 이런 책이거든요. 이게 이제 일베적인 혐오가 일베를 넘어서 온 세상에 만연해 있다, 이런 거를 짚은 책이고요.
음, 음,
이 저자 이력이 좀 특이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더 뽑은 거예요. 책 내용도 재밌지만 이력, 이력.
저자 이름? 이력?
예. 직장인이고 연구자가 아닌, 그때 이제 이 기사를 쓰면서 직장인 연구자라는 타이틀을 달았고, 이게 또 올해 어떤 출판계 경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어, 음, 음, 예, 음,
그냥 저자에 대한 정보 없이 책만 보면 거의 이 분야의 전문가나 학자가 쓴 책 같아요. 막 논문들을 엄청나게 참조해서 이걸 취사 선택해서 자기만의 어떤 관점을 제시하는 그 논문적인 글쓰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글쓰기를 보여주는 직장인들이 꽤 많이 나온 한 해였다. 접근할 수 있는 자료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많아졌고, 그러니까 예전에 학자들은 그랬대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떤 외국에 있는 도서관에 이름 알려지지 않은 어떤 논문, 그걸 알아냈다.
음,
그 자체가 엄청난 재산이 되는, 자산이 되는데, 지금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많이 좀 달라졌고, 그리고 또 직장인들도 막 석사하는 사람도 많고 뭐 박사 과정 듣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논문의 어떤 글쓰기에 대해서 좀 옛날보다 좀 익숙해진 측면도 있다.
맞아요. 음. 다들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 이제 우리가 프로 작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쓴 책들은 에세이들이 많았는데, 아니면 자기 직업에 대한 어떤 소회를 풀어놓거나 정보를 담거나, 근데 이거는 자기랑 큰 상관이 없는 분야의 어떤 이야기를 학술적으로 접근해서 약간 비평서를 내놨다.
직장만 다니기도 너무 힘든데. 음, 음, 네, 음, 음, 음,
이런 약간 좀 의미가 있는 책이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어쨌든 올해 이렇게 뽑아놓고 나니까 이렇게 한 해가 음, 뭔가 좀 이상하다.
네, 음, 그러니까 이상해요?
어, 저는 또 이제 사십 대가 되기 때문에 <laughs> 좀 다른데? 뭔가 느낌이?
어떻게 달라요?
아, 내가 이제 정말 기성세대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지금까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기자로 거의 십 년을 일하고?
가짜가 붙으니까 좀 사,
네.
내가, 내가 사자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뭐, 뭘.
자, 이제 전 알잖아요. 좀 제, 우리 한 오륙십 년 더 살 수 있겠죠?
<laughs> 왜 갑자기 노화와 죽음에 대한 것들이 갑자기 확 다가와요?
갑자기 그, 아, 그건 아닌데 뭐 나이 얘기하다 보니까.
어. 끝.